속보. 왜? 중국 전문가들. 한국의 삼천 킬로미터 순항미사일 믿을 수 없어. 무서운 진짜 이유? 우리나라가 주변 강대국을 대적하는 전략 개념 중 한 가지가 독침 전략, 고슴도치 전략이 있다. 우리 군이 오래전부터 염두해왔던 전략인데 이는 미사일 전력으로 이들 국가의 수도나 지휘부 등 핵심 주요 시설을 무력화하는 것이다. 우리 군이 보유한 미사일 전력이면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다. 독침 전략을 성공하기 위해선 미사일의 힘이 절대 필요하고 사정거리가 길고 탄두 중량이 무거운 현무 미사일의 새로운 버전의 업그레이드가 중요하다. 우리 군은 현무 탄도미사일과 현무 순항미사일을 보유하고 있다. 앞에 숫자가 이로 시작되면 탄도미사일, 삼자로 시작되면 순항미사일이다. 탄도미사일 현무 투에이비씨는 사거리는 각각 삼백 킬로미터, 오백 킬로미터, 팔백 킬로미터이다. 현무 비 일 톤을 제외하고 탄도 중량은 영 점 오 톤. 순항미사일인 현무 쓰리에이비씨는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 천 킬로미터, 천오백 킬로미터가 실전 배치됐다. 특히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순항미사일을 보유한 국가는 미국, 영국, 프랑스, 러시아, 중국, 이스라엘 등 육 개국 정도이고 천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순항미사일을 개발한 국가는 미국, 러시아, 이스라엘, 한국 등 사 개국에 불과하다. 즉, 우리나라는 순항미사일 전세계 탑 오 등은 미사일 강국이다. 여기에 올해 국방부는 기존 사거리와 탄도 중량을 늘린 미사일을 개발하고 있다. 그렇다면 독침 전략 고슴도치 전략 핵심 전략이 될 탄도미사일 현무 마이너스 사와 사거리 삼천 킬로미터 순항미사일 현무 쓰리디는 언제 개발이 완료되고 배치될까? 이와 관련 이슈밸리는 방위사업청과 국방과학연구소에 직접 연락을 했다. 방위사업청 관계자는 우리가 접근할 수 없는 부분이라 양해를 구한다 라고 말했고, 국방과학연구소 관계자도 군사기밀 부분이라 말할 수 없다 고 말했다. 민감한 미사일 정보를 이슈밸리에 쉽게 알려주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은 했다. 다만 일각에서는 우리나라 최대 사거리 미사일과 최대 탄도 중량의 미사일이 개발 중에 있으며 혹시 개발이 완료됐거나 더 나아가 실전 배치했을 수도 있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온다. 한국의 미사일 개발은 주변국에겐 큰 위협적 요소이며 특히 사드의 몸서리를 떨었던 중국 정부가 대륙 대부분 지역이 사정거리에 들어오는 삼천 킬로미터 순항미사일을 대한민국 군이 보유한다면 강력 반발이 예상된다. 중국은 이미 핵무기를 보유한 국가이고 사거리 만 킬로미터 대륙간 탄도 미사일을 보유했기에 우리나라에게 뭐라 항의할 명분은 없다. 다만 사드 배치로 이미 시진핑 정부는 중국에 진출한 우리 기업들을 힘들게 한 상황이라 우리 정부로서 신중할 수밖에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 소식통들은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 탄두 중량 이 톤 탄도미사일과 사거리 삼 천 킬로미터 순항미사일 개발은 이미 끝났고 시험 발사 중일 것이라고 전망한다. 서훈 국정원장은 최근 국회 정보위에 나와 북한의 미사일 시험에 대해 보고했다. 이 과정에서 북한은 미사일 시험을 하는데 우리는 무엇을 하느냐는 질문에 서훈 원장은 올해 북한보다 더 긴 사거리에 더 강력한 미사일 훈련을 했다. 고 답했다. 훈련 횟수는 십 번 미만이라고 했다. 다만 미사일 종류와 구체적인 시기는 언급하지 않았다. 북한이 지난 칠월 이십육일 발사한 미사일의 비행거리는 육백 킬로미터였다. 따라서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 탄도 중량 영 점 오 톤 탄도미사일과 사거리 삼천 킬로미터 순항미사일을 이미 개발 완료하고 십 번 시험 발사를 했다고 추정된다. 아무튼 향후 일에서 이 년 내 이들 미사일이 한반도 전역에 실전 배치돼 고슴도치 독침 전략에 힘을 실어줄 전망이다.